밑밥통 선택에 고민이라면 MTF 베테랑 다용도 낚시 보조 가방 소프트 36cm가 정답입니다. 소프트 타입으로 가볍고 유연해 휴대가 편리하며 지퍼 열림과 손잡이, 어깨끈까지 포함되어 사용자의 편의를 극대화했습니다. 로드 거치대와 기포기 수납 공간, 계측자 기능까지 갖춰 낚시 중 필요한 모든 도구를 한 곳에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미끄럼 방지와 접이식 디자인으로 안정성과 휴대성도 뛰어나며 투명창과 상단 망사가 있어 내용물 확인과 통기성도 우수합니다. 많은 구매자들이 내구성 좋고 활용도가 높아 만족스럽다, 다용도로 쓰기 좋아 낚시가 훨씬 편해졌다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겨 꾸준히 사랑받는 제품입니다. 다양한 크기 옵션으로 자신의 낚시 스타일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 더욱 매력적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영상 속 제품의 정보를 알고 싶다면 다음과 같이 접속해보세요. 쇼츠 영상의 제목 클릭, 더보기를 클릭 후 URL 주소 꾹 눌러서 접속해보세요.